저는 천구백사십칠 년 구월 십사일에 지리산 골짜기 함양군 함양읍 평촌리라 하는 백삼십사 번지 초가상간 오두막집에서 칠남매 중 여섯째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. 위로 누나가 다섯 명이고 아래로 남동생 하나로 부모님으로부터 많은 귀여움을 받고 자랐습니다. 이게 아들이 이 우리, 우리 아버지가 저를 갖다 마흔다섯에, 그때는 요즘 같으면 마흔다섯이면 뭐, 뭐 흔한데, 만 원을 하기 때문에 흔한데, 그때 당시는 마흔다섯일 같으면은 그 늦, 아주 늦습니다. 그래, 그 아들 볼길, 볼길 갖고, 저를 <laughs> 볼길 갖고, 딸 다섯을 놓고 제가 이제 태어났으니까, 뭐 살림 없으되, 그래도 그 조그만 동네에 그, 그 많은 큰, 큰 경사라고 막 이리 생각했답니다. 그래, 이제 저, 저, 저희, 그, 제가 그 태어나니 그렇게 태어났고, 제, 제 이제 어린 그, 이, 이야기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 중학교 시절인데, 우리가 그때 통학길이 십 킬로미터를 서면은 약 이십오 리. 예, 그렇지는. 그 비포장길에 자갈마당에 그 우리 촌에는 학교가 읍내 중학교 하나, 고등학교 하나, 그밖에 없어요. 그 요즘에 와서는 이제 맨단위에도 있고 한데, 그때 당시는 이제 그, 그랬습니다. 그래 매일 그 통학길을 통학을 했는데, 읍내 그때 당시 이제 그 오일장이 이제 그 먼데도 장날이 오일장밖에 없어서, 오일장에 장날이 되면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또 학교 시간 우리 그, 그 요즘에는 뭐 오전만 팍 그 장이 서고 말고 이런데, 그전에는 막 아침 일찍부터 시작해서 저녁에 열두 시까지도 장군들이 길을 다니고 다녔어요. 그럼 항상 우리는 장마등도 가고 막 이리 등불 그 호롱불 그 호야 그 호야라 하는 그, 그걸 들고 장마등도 가고 이래, 이랬었는데, 이 그 남포라고 그 유리로 열 대가리 등이 있는데 그걸 이제 가지고 가고 했는데, 그래, 그랬던 시절이래요. 그런데 제가 크게 잘못된 그, 그, 그런 얘기를 쓰는 건데, 오일장이 있는데 장날이면 어머님과 학교 시간에 그 학교 시간이 같아서 통학길에서 서로 만나게 되면 이제 이십오 리를 왔다 갔다 하는 게, 장에 갔다 오는 사람하고 우리 학교 갔다 이제 학교 시간하고 맞는 거예요. 그랬는데 당시 그 마흔다섯은 게 우리 아버지 어머니 하거든 다른 사람들은 할머니 할아버지 그러. 그 아버지 어머니인데 다른 애들이 볼 때는 너가 할머니가 막 이래서 하고 할아버지가 이렇게 하는 거야. 그게 상당히 나는 부끄러웠어요, 그게.
어려가지고.
음. 그래, 아버지 젊은 게 참 좋았고, 학교 그때는 이제 부역이라 해가지고 학교 운동장 같은 거 초등학교 때 보면 학교 운동장에 넓힌다고 부역하러 막 오거든, 동네에 보면. 지게 지고 이래가지고 막 흙 짐치라도 운동에 넓게 나가는 기라. 이런 거 하러 부역하러 갈거든 막. 다른 사람들 아버지들은 다 젊어가지고 체계를 쥐고 있는데 우리 아버지는 <laughs> 나이 많이 너가 할아, 너는 할아버지를 데리고 왔노 이렇게 하고 막 이래서 부끄러워서 피하고 이랬었는데, 그러던 때 내가 학교를 중학교 다니, 다니니까 이제 그 학교길에 그 어머님을 이제 연세 많은 어머니를 이제 만난 거라. 그래서 연세 많은 친구들한테 그 저 어머니가 연세가 많다는 걸 부끄러워가지고 보기에 부끄러워서 어머님을 불러보지도 않고 같이 이 도로 한 게, 도로도 폭이 좁지 한 육, 육 미터 안 되는 그런 도로인데 먼 산을 쳐다보며 예민한 채 집으로 내가 왔던 일을 생각하면 내가 너무나 나쁜 놈이라 생각하면서 한없이 뉘우치기, 지금 와서 한없이 내 뉘우치요. 지금 어, 우리 어머님은 그렇지 않았을 건데 큰 귀한 아들 낳았다고 해가지고 그때 우리 저 그, 그 당시 우리 동네에서 중학교 가는 아들 내하고 두 명밖에 없었어. 다른 거의 그만 학교를 못 가요. 뭔데 그 학교를 다니지도 못하고 유학도 못 쉬고 그래서 그래, 그랬는데 나는 그, 그런 공도 모르고 어, 어머님을 예민한 채 그 왜 우리 어머니라고 하는 게 부끄러워가지고 늙은 할머니라 해서 그래, 그래, 그래서 왔다 가는 게 내 자신이 너무 부끄럽고 창피해서 울고 싶었다. 어, 울고 싶어. 지금도 뉘우치고 울고 싶다 그러면.
아직도 그게 아픈 기억이신 거죠?
음. 그 후 이제, 이제 우리 뒤에 이제 그 뭐 우리 결혼에 대한 결혼 후의 이야기를 쓰라 했는데, 예, 저도 이 저 우리 박선생님처럼 그런 게 저는 이제 스물다섯 살에서 이게 좀 좋으니라. 그때 보통 그 하는 사람들이 칠, 팔, 일곱, 여덟 정도 돼야 돼. 그 서른이 넘으면 뭐, 뭐, 그 노총각이라고 이리, 이리 있을 텐데, 저는 조금 빠른 게래요. 스물다섯. 천구백칠십 년 삼월 이십칠일, 음력으로는 이월 이십일이에요. 그때 이십일인데. 제 결혼식 날이다. 스물다섯 살 나이로 좀 빠른 혼인이지요. 당시 금 한 돈에 삼천칠백 원 했어요. 그 아시겠죠?
기억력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다 말씀해 주시죠.
그 칠십 년대 했기 때문에 십팔 케이 한 돈이 삼천칠백 원 했어요.
삼천, 삼만 칠천 원?
삼천칠백 원.
삼천칠백 원.
네, 삼천칠백 원. 아유, 우리 그 화폐, 화폐개혁이 천구백육십이 년 유월 십일 날 했어요. 유월 십일 날. 어, 그랬기 때문에 화폐개혁에 대해서 삼천, 삼천칠백 원을 했는데 우리 처갓집이라 한 데는 어디냐면 같은 면내 약 이십육 킬로미터이 떨어지는 데인데 그때 저 지금의 저기 택시 뭐 이런 거 코로나도 안 나왔을 때라 시발 택시 그 가다 댕기는 그게 읍내에서 저 불러가지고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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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
그 시발 택시라고 욕하는
그, 그, 그걸, 그걸 타고 왔는데 안 그랬으면 다 걸어다니, 걸어갔다고. 저 우인들하고 이래 해가지고 막 걸어가고 이랬는데 그래도 그 택시를 해가지고 우리 아버지가 그 해가지고 장가를 갔다. 결혼, 결혼은 구식으로 처갓집 마당에서 이루어졌는데 우리들의 한판은 가정에서 장난이 심해가지고 막 함을 그때 우인들이 치고 간다 아닙니까? 그러니까 가정에서 약간의 다툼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고 내 식장에 사무관대를 쓰고 이제 저 마당에 구식을 하니까 식장을 쓰고 이게 또 떨고 이리 서가 있는데 하, 지루하고 이런데 뭐, 뭐 한판다고 고한 소리가 나고 이런 기라. 마당에 서 있는데 나의 마음은 정말로 불안하기 짝이 없어요. 응, 불안했어요. 이 순간 갑자기 아버님의 큰 목소리가 들려오는 것 들려왔어요. 그래서 그게 알아보니 한, 한판은 친구들 보고 빨리 함을 내려놓으라는 아버지 말씀이라. 너무 장난이 심하다. 빨리 내려놔라. 그때 이제 우리 그때 당시 그 면내에서 우리 처갓집이 좀 뭐 좀 그 팥소리나 먹고 잘 산다고 뭐 몇, 몇백 산다고 이래서 그 소문이 나서 좀 부자라고 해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이제 장난을 좀 챙기라 한 값을 많이 받으라 막 이리 해가지고 그랬던 모양이라. 그래 아버님의 효통이 있고 조금 후에 조용해진 마음이 안정이 되었는데 그때 아버님의 불효령이 얼마나 무서웠던지 두고두고 친구들은 어, 이야기거리가 되고 했죠. 아버지가 얼마나 막 그 함을 들어가는 무서워가지고 이 아들이 이제 뭐 함을 내려놓는 그런 판이에요. 그런 일이 있은 후 나도 함을 에, 그 다른 친구가 가면은 그 친구 함지던 그 친구가 가면 춘석이라는 친구인데 그 친구 결혼식 가면 어쨌든 내가 함을 지고 가겠다. 내가 그 갚아주겠다. 내가 예, 갚아주겠다. 그런 식으로 내가 하고 하고 있었는데 다른 친구들과 다 약속을 다른 친구들한테 내가 약속을 했어. 내가 진다. 어때 춘석이 장가갈 함을 내가 진다 이랬네. 근데 삼 년 뒤에 이 친구가 결혼을 하게 됐어. 결혼을 하게 된다고 연락이 왔네요. 그리고 이 친구는 어디서 하냐면 대구에서 하는 대구에서. 그리고 대구에서 한다 해서 그, 그거는 또 그 혼인 시기 전날 밤에 가서 함을 팔아야 되는 거니 전날 밤에. 우리는 이제 그날 장가가는 날 그 바로 그 즉석에서 그 하는데 전날 밤에 간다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그리고 전날 이제 그 밤에 이제 그 대구를 같이 올라갔어. 대구를 올라갔는데 그 자기 이제 그 저 아버지 어머니 이런 분들은 어, 없었고 자기 형님이 이제 오셔가지고 아 그리 해라 그, 너 갖다 가라 그러고 그럼 함을 어떻게 형, 형님 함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그러니까 아 그 집에 가면 그, 다, 다 해놨다고 이러고 갖다 주면 된다 이거. 그러니 그, 그 우리가 그, 그 전례를 몰라 놓으니까 할 수 없이 그냥 저 함도 아니라 옛날에 우리는 촌에 저 내가 결혼할 때는 함 그 이 두 돼가지고 사모한테 하고 다 해가지고 뭐 원래 그 함 안에는 웃옷이 들어있는 거거든요.
복수의 기회가 이상하게 불안한데요. 짊어지고, 네.
그런데 그것도 없고 아무것도 지금 가방 하나 손가방 하나 이걸 들고 갖다 줘 함이라고 하면서 갖다 주라고 그러는 거야.
완전히 약수도로 변했다, 삼 년 만에.
아유 그래서 이제 그 우리 저 저 함 저 지는 그 끈 이것도 그 집집배라 하는 건데 원래 우리 우리 말로 어 그런 건데 그거 이제 우리 이제 결혼식 하고 나면 장난치고 할 때 신랑같이 발 묶어 가지고 막 이 맹태를 패고 하는 게 그것도 없고 아무것도 들고 가라 그러는 거야.
어, 어떻게 해요? 뭐라고 불러요? 선생님, 그거 함진아비 아니에요? 뭐라고 불러요?
그런 게 함진아비, 함진아비.
함진아비.
그런 그, 그 사람이 그게 이제 집이배라고 그 배를 한 필 갖다가 스무 장입니까, 그거.
아,
그걸 이 딱 끈을 만들어가지고 그걸 질 끄고 이제 그, 그, 어, 길어야 이제 명이 길다 이래가지고 이제, 예, 그리 하는데, 아, 그것도 없고 그냥 갖다 오라 하니.
한 필로 그걸 만드는, 명이 길다고? 네.
그래서 할 수 없이 그 갔지요. 갔는데 그 뭐 한 파는 그런 뭐 절차도 없고 그 지방에 그 전날 밤에 함을 팔러 갔어. 그래서 어 가방 하나 들고 갔다. 갖다 주면서 가, 가니까 신부 댁에 벌써 미리 큰 그, 그, 저 대청에다가 막 상을 차렸네. 그런데 우리 임금님 뭐 그 저 수라상은 어떤 상인지 보질 않았지만은 그 진짜 임금님 수라상 같은 이걸 떡 차려놓고 그만 뭐 살락하는 사람도 사물 산이 반이 이런 것도 없고 그만 앉아라는 거야, 앉아. 예, 그래가 그 큰 그 저 상을 받고 그 저 참 큰 상을 그 저 받아가지고 잘 먹고 왔다 하는 예, 그런 얘기입니다. 그래, 그래, 그래서 내가 아 그래도 그 그거마저라도 그 참 그 진수성찬 차려서 그걸 얻어먹으니까 반분이라도 풀리더라 하는 <laughs> 그런 그런 이야기입니다. 그 결혼 후에는 이 그런 이야기였고, 제가 이제 꼭 제가 여태까지 살아가면서 좌우명을 그 우리 스승한테 들었는데 스승도 다른 이도 아니고 초등학교 육 학년, 어, 그때 천구백육십 년 그 우리 그 선생님이 우리 그때 초등학교는 선생님이 뭐 교대를 한 게 뭐 교대 나오고 뭐 뭐 이런 게 없어요. 최고 학력이 사범학교. 사범학교 출신 선생 중에서 한 백 명 될 것 같으면 다섯 명도 안 돼요. 다 보통 뭐 육이오 때 뭐 그 군 장교, 또 소학교, 교장 선생이라고 한 분이 졸업장이 없는 교장이고 뭐 이랬거든. 근데 이분만이 유일하게 이 사범학교 출신이라. 그럼 이분이 항상 이 소풍만 가면은 그 선생님들하고 모여가지고 술이 취하면 막 싸우는 거야. 너가 선생이가, 너가 무슨 선생이고, 뭐, 무엇을 배웠다고 선생이고 그래. 자기는 사범학교 나왔다고. 한 사람밖에 없었어요. 그분이 우리 저 <laughs> 담임 선생을 했는데 확실히 조금 시, 배움이 많으니까 실력은 우리가 봐도 있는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우리 그때 이제 그때 우리 때는 이제 중학교 이제 시, 시험을 꼭 쳐야 되니까 시험 공부, 가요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. 밤에 늦게까지 그, 그분이 열성적으로 막 그 가르쳐 줬는 기라. 그 막 운동장 같은데 막 눈이 와도 막 맨발로 막 기합 치면서 뛰락하고 이래 하면서 혹독하게 가르치고 이랬는데 그분의 말씀이 내 지금도 제 인생관에 좌우명을 삼고 하는데 그분 말씀이 인간은 벌 같은 인간이 있고 개미 같은 인간이 있고 거미 같은 인간이 있었다. 그래 어떻게 하든지 너는 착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면 벌 같은 인간이 되어라. 혹 그렇지는 못하더라도 하다못해 안 되면 개미 같은 인간은 돼야 된다. 거미 같은 인간은 절대 돼서는 안 된다. 그게 즉석 이 무슨 말이냐 하면은 벌은 자기가 거의 꽃이 피고 하던 꽃 암수 수술 그 수정시키 주지요. 꿀 따다 자기는 치세 죽으면서 꿀 따다 인간한테 다 주지요. 그러게 지 생을 마치고 개미는 오직 남한테 피해는 주지 않는데 제 것만 모으는 게라 제 그, 그 밑에 타면 제 것만 오직 자기 자수성가하는 그런 타입이라. 거미는 뭐냐? 요양을 바라고 거미줄수 망을 쳐놓고 그 걸리는 것만 따먹는 거야. 그래 거미 같은 인간은 절대 돼서는 안 된다. 예. 그래서 벌 같은 인간이 되라 하는 그걸 그 지금도 제가 그 생각을 다 가지고 그 우리 이 선생님은 그러니 우리 부산 이 광역시 대한적십자사 사무국장을 지내, 지내고 이 한 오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그 그분의 그 저 그 말씀을 벌 같은 인간이 되라 하는 그 말씀을 제가 좌우명으로 삼고 지금 살고 있습니다. 예, 그런 이상입니다.